찬송가 27장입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 죽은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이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과 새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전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모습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마가복음 11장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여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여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생명의 삶과 함께 잘 살기 15번째 시간입니다. 낮아지신 왕을 높여드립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것을 받게 될 때의 의미를 알거나 그 사연을 알면 더 진한 감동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꽃도 그 가운데 하나일 것입니다. 아이의 졸업식 날입니다. 의뢰의 꽃다발을 사고 졸업식 사진 한 컷이라도 남겨주고 싶은 마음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어차피 시들어버리는 꽃인데 용돈이나 두둑히 주고 졸업 축하를 해주는 것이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풍성한 꽃다발이든 아니면 단 한 송이의 꽃이든 꽃을 선물하는 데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은 꽃이 담고 있는 꽃말이 전하는 이의 마음을 대신해서 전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꽃을 받는 이는 그날이 특별한 날일 것입니다. 평생에 단 한 번 오는 최고의 날이기도 할 것입니다. 특별한 날을 맞이한 이에게 전해주는 꽃은 의미가 남다릅니다. 그 한 송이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 그 꽃은 온 힘을 기울였고 나비와 벌이 날아올 수 있도록 최고의 아름다움을 뿜어내고자 하는 온갖 노력과 열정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때문에 꽃을 받는 이는 이 꽃처럼 그동안 많이 힘들었을 텐데 여기까지 오느라 참 수고했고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향기를 주고 꿀을 주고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라 라고 하는 격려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은 꽃다발이 담고 있는 그 의미는 참으로 큰 것입니다.
작지만 큰 의미를 전해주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그 자체로 작지만 매우 중요한 의미를 전해주는 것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나귀 새끼가 전해주는 의미입니다. 본문 2절에 보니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이유는 3절에 주가 쓰시겠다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쓰시기 위함이다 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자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계신 곳은 예루살렘과 매우 가까운 곳입니다. 1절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는 정해진 길을 걸으시면서 예루살렘까지 오신 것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를 지나 갈릴리 가버나움을 지나서 여리고를 거쳐 여기까지 오십니다. 강을 건널 때조차도 걸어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줄곧 길 위를 걸어서 지나시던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을 바로 앞에다 두고는 나귀를 타시려 하십니다. 일반적으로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는 대부분 걸어서 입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예루살렘 근처까지 와서는 유달리 나귀를 타고자 하십니다. 그렇다는 것은 나귀를 통해서 전해주시고자 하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귀가 나타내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스가랴 9장 9절에 보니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귀는 구약에 예언된 언약의 성취 도구입니다. 내 왕이 내게 임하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왕이 겸손하여 나귀를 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귀 새끼를 통해서 주님이 왕이시다라고 하는 진리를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한 왕이 가진 속성을 보여주는 것인데 그 왕이 겸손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8절에 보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의 겸손은 죽음으로 이어지는 복종으로 나타납니다. 죽기까지 낮아지시는 우리의 겸손한 왕이신 예수님을 나귀를 타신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한 주님을 향해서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호산나, 구원의 주를 찬미했듯이 주님의 이름을 즐거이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지 않으면 돌들이 소리 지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드릴 찬양을 구원의 은총을 얻게 된 우리가, 그리고 그분의 자녀된 우리가 높여 드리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노래케 하시는 영광된 즐거움을 소리 높여 찬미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그 안에 담긴 의미를 깨닫게 되고 감격하며 찬양하게 됩니다. 나귀를 타신 주님을 향해 찬양을 드립니다. 찬양의 이유는 주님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위치에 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것은 마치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노새를 타고 입성하는 것과 동일한 모습입니다. 평강의 왕이 노새를 타고서 왕으로 입성하셨듯이 이 땅에 진정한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입성하심으로 자기의 왕되심을 만방에 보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높임을 받으셔야 마땅한 만왕의 왕이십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가 기쁨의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 찬송의 자격을 부여해 주신 분이십니다. 나귀를 타신 것은 겸손을 의미합니다. 그 겸손은 죽기까지 낮아지시는 겸손이라고 빌립보서 2장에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인자가 대속물이 되시기 위한 죽음이다 라고 마가복음 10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망과 저주와 죽음의 족쇄에 매어서 탄식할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하셔서 대속의 사명을 이행하신 것입니다. 인자가 되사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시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그 일을 죽기까지 낮아지시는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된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기쁨을 마음 한구석에만 담아만 두고 그 마음을 들여서 찬양하지는 않으시겠습니까? 주님의 구원하심을 감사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그 마음의 꽃다발을 입술의 말로 담아서 주님께 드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무수한 꽃다발을 피우시기 위해서 자기를 부활의 첫 열매로 드리신 주님 때문에 우리는 찬송의 옷을 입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주님은 나귀 퍼포먼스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로서의 정체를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살로메 성의 왕으로 입성하신 주님이 곧 평강의 왕이십니다. 주님을 높여드리시고 그분의 통치를 기대할 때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평강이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던 아론의 대제사장으로서의 축복과 같이 우리의 왕이 되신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한날의 삶의 능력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2월 한 달간의 삶에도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지내시는 주님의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왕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그 이름에 의지하여 살아가는 2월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